앞으로 좀 계속 좀 힘들고. 아, 다름이 아니라, 아, 일단 어, 저도 정신이 없네요, 지금. 아, 오늘이 이제 마지막 비너스인퍼의 마지막 공연입니다. 네. 왜 모르실 건 모른 척 알고 계시면서. 네. 그래서 여러분께 이제 마지막으로 좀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 어, 짧게나마 인사말을 좀 전하는 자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네. 아, 그럼 제가 먼저 할까요?
아니, 초연에 이어서 재연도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 아, 그냥 이 말밖에 없어요. 정말 감사합니다. 행복했습니다.
평소에도 저를 많이 때리시거든요. 네. 네. 아, 저도 뭐 짧게 하겠습니다. 아, 그, 제 아내가 배우입니다. 어, 사실 뭐 이제 제 주변에 굉장히 많은 남녀를 불문한 벤다 같은 배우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, 근데 이제 결혼한 지 이제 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 와이프가 이제 육아나 이런 거에 치이면서 되게 오랫동안 작품을 못하던 시절들이 있었어요. 그러면서, 어, 처음으로 뭔가 피부로 와닿는 이해라는 걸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사실 제가 이십 대 때 이 대본을 봤으면 공연을 뭐 선택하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해를 못했을 것 같아요. 그 사실 이번 작품을 통해서 뭐 벤다들에게도 그랬고 많이 배웠고요. 일단 작품을 제안해주신 연출님과 달컴퍼니에 아, 되게 큰 감사를 드립니다. 저 되게 오래 기억에 남을 작품일 것 같아요. 준비하는 과정도 함께했던 멤버들도 그리고 관객 여러분들이 사랑해주신 것도 오래오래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. 이 뭐 작품 속에 토마스는 뒤에 어떻게 살았을지 뭐 각자의 생각이 있으시고 전 사실 뭐 얘 별로 버릇을 못 고쳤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저는 이 작품을 반면교사 삼아서 앞으로 열심히 좀 긴장하면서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뭐, 아, 제가 너무 말이 길었습니다. 좀 네. 네. 많이 얘기해 주시고 하시고.
네, 아니요. 무슨 얘기 듣고 싶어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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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약에 사면이 또 온다면 또 할 거예요. 사면 하겠습니까?
아,
같이 하는 걸로.
관객분들과 관객분들과 다 함께 만세 앞으로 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만세를 선창하겠습니다. 앞으로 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. 만세!